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이문 아이파크 자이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가 이십사 년도 일월 삼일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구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청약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을 보면 잔여 세대수의 오백 퍼센트까지 무작위 추첨으로 예비 입주자 선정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이십팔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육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주택 취득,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 신고 의무화 대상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 백사십구 다시 팔 번지하고 사백십이 다시 일 번지 일대에 들어가며, 규모를 보면 지하 육 층, 지상 최고 사십일 층으로 총 이십오 개 동 사천삼백이십일 세대가 공급되는데 일반 분양이 천사백육십칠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잔여 물량을 보면 백이십이 세대가 나왔는데 삼 다시 이 블럭만 해당이 된다고, 잔여 물량이 삼 다시 이 블럭만 해당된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분양 금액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구 D타입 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억 육십이만 원, 확장비 천팔백팔십만 원, 총 분양가 십억 천구백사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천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오 구 이타입 삼 층에서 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억 천오백사십이만 원, 오 구 F타입 삼 층과 사 층은 십억 이천칠백칠십이만 원, 팔십사 D타입 삼 층에서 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삼억 이백이십구만 원, 확장비 이천백만 원, 총 합계 금액이 십삼억 이천삼백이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동별로 라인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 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이억 구천사백삼십육만 원, 확장비 이천백, 총 합계금액이 십삼억 천오백삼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프 타입 삼 층에서 사 층 같은 경우는 십삼억 이천삼백구십일만 원, 팔십사 지 타입 삼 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격이 십사억 사천이십육만 원, 확장비 이천백, 총 분양가 십사억 육천백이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구십구 에이 타입 삼 층에서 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오억 칠천칠백팔십삼만 원, 확장비 이천이백만 원, 총 분양가 십오억 구천구백팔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옵션을 선택하면 총 분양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